만약에 우리가 한국 이기면 우리는 우승 후보 팀을 두 개를 정리하고 올라온 거고
네.
맞습니다.
여기 상대팀도 지금 결승에 올라오면 두 팀을 깨고 올라오는 거야.
그죠. 정리하고 올라오는 거죠.
맞습니다.
그렇지.
네.
그러니까 요르단이 아시안컵 최초 8강 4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아마 요 팀도 정말 오늘 필승의 전략으로 나올 텐데
아니, 아, 그렇지. 근데 항상 이 대회마다 복병의 팀이 하나씩 있는 것 같아요. 저 아시안컵에서 누가 요르단이 4강까지 올라가고 누가 생각했어?
2002년도에 대한민국 <laughs>
2002년 대한민국이 4강 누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했어?
심리적으로 지금 카타르하고 이란하고 지금 대한민국하고 요르단 같으면 요르단 무조건 이긴다라는 게 지금 다 분위기잖아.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이 멘탈적으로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네.
네.
지금부터라도 딱 잡지 않으면 한 골 먹고 정신 차리면 사실 늦을 수도 있어.
네.
아니 나는 개인적으로는 연장 가는 건 괜찮은데 해피엔딩으로 끝나면 괜찮아.
네. 네, 네. 될 것 같아.
요르단 상대로 이제 연장전 가고 해피엔딩이라는 거는 좀 사실은 좀 자존심 상하지.
예, 맞아요.
87인데 아마 몸값 비교하면 꽤 많이.
맞아요, 맞아요.
야 위험하다 이거.
야, 야.
아, 안 돼.
용우야, 용우야. 난 우리 주면서
아유.
야.
지금 위험하다 그래 주버리니까.
그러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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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태클.
들어갔, 야.
아 용우야, 용우야 큰일 났다.
야.
아 용우야 그거는 왜 백패스를 왜 아무 생각 없이 해.
아. 좀 쉽게 주면 되는 걸.
이 뺏기면 큰일 나는 게 지금 뺏기면 큰일 나는 게 지금 설영우가 계속 나갔단 말이야.
아.
볼이 지금 완벽 살아있지 않은 상태.
네. 그러니까요. 사이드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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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위험하다.
야야야야 볼이다.
야, 야! 아.
야 오늘 경기 내용이 너무 안 좋은데.
네. 6경기가 다 안 좋았으니까.
앵고 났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오늘 전술적인 움직임도 너무 미스한 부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네. 네, 그러니까요. 끝났어, 끝났어. 물었잖아.
야 물었네. 끝났네.
물었잖아.
야 이거 뭐냐고.
야, 이건 아닌데.
심각한데.
야, 이 감독 기적을 만들어 버렸네. 일단 뭐 전반전부터 한번 이 전술적인 선수 구성을 한번 얘기해 보면
네.
예상 범위의 스타팅 라인업은 나왔던 것 같아.
아, 그렇죠. 제가 괜찮은 선수들로 위주로 해서 짰는데, 네. 그 다음엔 좀
이런 댓글 있어요. 그러니까 운재형님, 병지형님 질문 있습니다. 아시아에서 1등 하는 게 그렇게 중요합니까?
아, 그것도 중요하죠.
중요하죠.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아시아 1등이라서가 아니라
아니 오늘 이 아시아 1등 못한 거야.
네, 네.
이제 그런 거지. 그게 중요하지 않다는 게 또 중요한데 그러면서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뭔가도 그것도 중요하지.
네.
네.
아니 우승을 못 할 수는 있어요.
네.
그치?
그 뭐 운이라든가 아니면 뭐 뭔가 무언가를 했을 때 우승을 못 할 수도 있지만 지금은 뭐 우승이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예선 통과를 못 해도 할 말이 없을 정도의 네.
내용이 문제지.
그러니까 팬들에게, 국민들에게 어떤 축구를 한다는 것에 대한 것을 보여주질 못하잖아.
모든 경기가 다 그랬어요.
그렇지. 그리고 선수들에 대한 어떤 뭐 운동장에서 보이는 퍼포먼스도 그렇고 그런 것들이 많이 실망을 하는 거지.
예. 네. 그러니까
팀 컬러가 있었냐?
네, 네,
그것도 아니고 전략적으로 보면 요르단하고 게임 수가 뭐 80대 20이었는데 진짜 운이 없어졌어.
없었어요. 뭐,
이제
네,
네.
그런 개념도 아닌데 오히려 축구 내용적으로 보면 아마 나중에 분석지가 나오겠지만 유효 슈팅 대비 슈팅 수나 이런 거 보면 아마 아까 우스갯소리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나라하고 지금 스페인하고 축구하나요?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네.
네,
맞습니다.
그런 내용들 정도였다고.
그죠.
아니 뭐 아시안컵 시작할 때는 역대급 멤버다. 대한민국 최강의 스쿼드다.
어. 그리고 뭐 아까도 얘기하는 것처럼 점유율이 많다고 했는데 점유율은 우리 쪽에 있는, 예, 우리 쪽에 있을 지역에서의 점유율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이거 쓸데없는 점유율, 아니 근데 점유율 자체도 쓸데없는 거였어요.
오늘 우리가 못한 것도 있고 또 요르단은 오늘 준비를 너무 잘했고 전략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해야 되는 플레이나 전술에 대해서 대비를 거의 다 했는 것 같아요.
네. 왜 너무 잘. 네. 아, 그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서령우 나가면서 그 뒷공간 다 치는 것까지도 다 하고 그래서 전방에서 시작부터 이제 압박을 가져왔었는데 대한민국 약간의 취약점은 실점 할 때 보면 그럴 때 다 무너졌었거든.
네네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우리나라의 또 주요 선수들이 오늘 활동이 없었어요.
세트피스하고.
손흥민 선수도 뭐 보인 게 없었고 황희찬 선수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그러니까 요르단이 아까 계속 말씀드린 것도 건데 걔들이 준비한 거, 요르단 선수들이 준비한 전술, 우리를 파악한 거에 대해서 그대로 우리는 그 팀에 맞게끔 해준 거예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오늘 패배의 키워드 중에 하나씩 딱 한번 해보죠. 예를 들어서 선수가 이름도 좋고 난 오늘 전술이 졌다,
네.
네. 무엇이 됐든.
전략이 졌다, 예, 무엇이 됐든 오늘 지금 저희들 생각도 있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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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슈팅 없다. 그렇죠. 슈팅 없었던 건 또 때릴 수 있는 장면도 없었으니까.
네.
김영권.
네.
근데 전부 다예요. 저희가 얘기한 모든 게 다 나오는 것 같아요.
예.
네.
네.
저는 여기서 핵심적으로 보면 나 전술.
네.
네.
나는 전술.
저도 전술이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 더 붙인다면 전술에 대한 유연성에 대한 어떤 변화가 없다는 거.
네.
그리고 또 하나 붙인다 그러면 개인적으로 너무 교체 타이밍이 늦다.
네.
빠르빠른 선택도 좋을 것 같은데 선택이 너무 늦는 것 같아요.
그렇지.
네.
요즘 이 왜 꼬리에 꼬리를 무는 것처럼 저 전술의 유연성이 없었지.
네.
자, 예를 들면 설영우가 나와서 안 됐는데 그 뒤에 알타마리에서 계속 두드려 맞으면 설영우아 나가지 마 너 거기.
네. 네. 네, 서 있어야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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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면 박용우한테 너는 알타마리 쪽만 붙어.
네.
나머지 오히려 정성현은 약간 나가더라도 그 다음에 임병미가 약간 내려와서 투볼란치를 해가지고 네가 그걸 하고 용우는 그냥 알타마리 따라붙어.
네, 네, 네.
이렇게 하면 전술 유연성이 있으면서 알타마리에 대한 상대가 준비했던 걸 좀 막고 그렇게 가서야 되는데
네. 네, 그렇죠.
근데 순간적인 전술 변화가 전혀 없었던 거죠.
그렇지. 수비에 대한 안정감이 없이 막 나가니까.
네. 아니면 선수들이 좀 그 전술이 그렇게 했다 하더라도 선수들이 그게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김영권 선수나 누가 그럼 야 영웅 나가지 마 서 있으라고 하는 선수들 간의 소통도 있어야 되는데 소통이 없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오늘은 지금 키워드 내가 하나만 했지만 10가지도 할 수 있어. 멘탈적인 거, 전술적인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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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체력, 그 다음에 집중력, 그 다음 반응,
체력.
네.
그 다음에 선수들 몇 명 이름, 뭐 10가지가 안 되는 오늘은 뭐 패배에 대한 것들은 뭐 100가지도 안 돼요.
슈팅도 하나도 없었고
슈팅도 아껴.
한 가지도 잘한 게 없었어요. 축구를 말하자기에는.
근데 그러니까 요르단보다 잘했던 경우는 하나도 없기 때문에 점유율
네.
예. 뭐 점유율이 높다고 얘기는 아까 전반전 끝나고서 얘기를 했는데 그거는
필요 없는 점유율입니다. 예.
축구하고는 아무런 무관한 예.
아무 의미 없는 뭐 골키퍼 가지고 있다 디펜스 가지고 있다
예. 네, 네.
그렇죠.
의미 없고 공격 쪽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점유율이 좋아하는 거지.
예.
네. 무색무취 딱 그 말이 맞네요.
예.
예.
미래를 볼 수 없는 축구죠.
예.
이건 지금.
아, 근데 우리나라 최근 경기 중에 역대 최악의 경기력인 것 같아요.
예.
진짜 한 그 몇 년간.
아, 이 경기가 아니라 이번 대회가 그랬던 것 같아.
예.
근데 없네.
저 또 저 댓글 중에 궁금한 게 있는데요. 그 국내 감독 꼭 해외 감독을 고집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국내 감독님들도 좋은 감독님 분명히 계실 텐데.
아, 국내 감독, 해외 감독 사실은 고집을 하진 않는데 이 정서상 국내 감독을 이렇게 모시게 되면 그런 선입견이 또 있더라고.
네.
어떤 거냐면 학연, 지연, 혈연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까지 많이 휘둘려 왔다.
네.
그리고 축구 회장님 통해서 뭐 이런 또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게 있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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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근데 이들은 확실히 안 휘둘리는 거는 맞네요.
불신임 약간 같은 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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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금 이제 그래서 해외 감독님을 이렇게 모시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국내 해외에 장단점이 있다고 보는데 처음에 시작할 때는 저는 이번에는 국내로 좀 했으면 어땠을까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클린스만 감독 모셨고
음.
그렇죠.
근데 그 고민은 늘 과정 중에 하다 보면 딜레마가 있어요. 잘하면 오케이 해외, 또
그죠?
아, 예,
잘하면 국내
예.
예, 예.
등등등 있는데 이제 축구는 늘 스포츠는 생물 같아가지고 결과론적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네네네 네. 맞는 말씀. 결과 잘 나왔더라면 이런 얘기 하나 없거든요.
네.
예.
결과 안 나오고 과정도 안 되니까 왜 한국 선수도 왜 한국 감독은 안 돼? 라는 얘기들이 나오는데 네.
결과론적인 건 맞아요. 지금도 벤투 만들어 놓은 거 1년 만에 클린스만이 조전하네.
네. 네.
<laughs> 결과론적인 거예요.
예. 그리고 지금 이제 20세, 23세는 이제 그 황선홍 감독님이 하시면서 이제 결과를 내고 있으니까.
예. 네, 네.
맞아요.
이건 뭐 그래도 거의 감독 탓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아,
아유, 무조건.
일방적으로 예, 예.
책임은 당연히 감독이 제일 크게 지는 거예요.
그리고 유효 슈팅 0개 그것도 제일 많이 올라오고요.
네. 그 이유는 뭐냐? 저도 이제 강원 FC에서 이제 맡고 있지만 그 선수단에 그 컨트롤하지 못하는, 컨트롤하면 안 되는 딱 두 가지가 있어요. 그건 선수, 그다음 훈련 시간.
네. 네.
이건 절대 건드리면 안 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협의를 할 수 있어요. 뭐 어떤 선수를 뽑을 건지, 그다음에 어떤 선수에 대한 어떤 뭐 우리가 supporting을 어떻게 할 건지, 외국인 선수 몇 명을 어떻게 할 건지, 금액 대비 어떻게 맞을 건지 하는 거는 할 수 있는데 베스트 라인업 들어가서 야, 얘 바꿔.
네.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렇죠.
근데 이 선택은 누가 하냐?
감독이.
감독이 하는 거니까 감독이 제일 책임이 큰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예.
근데 기본적으로 감독 책임이 있지만 그러면 우리가 감독만 가지고 얘기하면 이 경기 내용 얘기할 게 없잖아.
네.
그러니까 선수들이 어떤 역할을 어떻게 됐을 때 선수들이 평상시에 가지고 있는 뭐 실력이나 본인의 어떤 그런 그 왜 평균타 있잖아. 그걸 못하면 야단을 맞는 거죠.
선수들도 분명히 지금 이제 끝났기 때문에 어디서 분명히 자기들만에 대한 어떤 얘기들을 할 거예요.
아, 지금 진짜 엄청 힘들겠죠.
예.
뭐 마음적으로나 몸도 마찬가지고 힘들지 않을 수 없죠.
예. 그러니까 지금.
예.
아이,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거는 선수가 받아들여야 될 자기들이 그 부분이라는 거지.
네, 네. 네.
그것까지도 지금 이 순간에 헤아려 줄 수는 없지. 예, 실망은 실망한 거니까
맞습니다.
5골 먹어봤지.
잘못된 거지. 뭐 저 먹어봤죠. 5대빵 두 번이요.
나는 5골 먹어보고 6대2도 져봤는데 뭐 아무리 옆에서 뭐 골키퍼 슈팅 30개 중에 5골 먹어도 마음 아파.
네, 맞아요.
책임이야.
예.
이런 기분들을 얼마나 많이 느끼겠어.
그렇죠. 뭐 저도 뭐 5골 먹고 막 그랬고 막 어디야 오만인가 어디 가갖고 막 베트남한테 지고 이럴 때도 있었죠. 그러면 막 진짜 한국 들어오기 싫고 한국 들어가면 욕을 얼마나 먹고 막 공항에 들어가면 막 계란 맞는 거 아니야? 막 이런 생각도 하고 들어온다니까 선수들은. 어?
지금 이제 영광된 기록들만 아까 뭐 얘기했던 뭐 700개 이상 뛰었잖아. 근데 700골 이상 먹었어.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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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700골 먹을 때마다 그 중에서 아름다운 골은 하나도 없었어. 다 비수 같은 골이지. 그 선수들도 이런 게임 하면 뭐 조현우 조금 잘했다. 그게 조현우 선수가 위안이 될 것 같아. 천만에.
네, 맞죠.
절대 안 그래.
어차피 진 거니까요.
진 거니까.
예.
그리고 자기가 좀 이걸 잘했으면 골 안 허용할 수 있었는데 이런 생각을 먼저 하게 되지.
그렇지.
막은 건 생각 안 하죠.
지금 우리 팬들이 화가 나 있는 거지만 제일 화가 나 있는 사람들은 누구냐면 경기장에 뛰었던 선수들이야. 오늘 아마 들어가서 아마 미칠 거야.
그렇죠. 예, 예.
내가 왜 이렇게밖에 못했을까? 내가 자기 욕 엄청 할 거야.
네.
지금 아무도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그러고 있을 거예요.
병신 같은 놈.
네, 네, 네.
내가 오늘 뭘 한 건지도 모르고. 오늘 패배에 대해서는 아까 어떤 우리 구독자님이 말씀 주셨던 것처럼 전국대 선배인 저희들도 죄송한 마음이고 할 말이 없습니다.
네. 저 역시도 뭐 좀 많이 실망하신 팬분들에게 좀 얼굴 두기가 좀 후끈후끈하네요. 네.
그리고 뭐 어디 하나 우리가 고생했던 후배들 위해서 뭐 감독이나 등등등에 의해서 지금 오늘 경기를 가지고 뭐 수고했다 말 한마디가 제일 큰 우리가 지금
네.
네, 네, 네.
실드지, 다른 거 뭐 어떤 걸 해주더라도 이거는 야 또 팔이 안으로 굽냐 이런 얘기 듣지.
네. 네. 네.
네, 네.
근데 뭐 선수들도 최선을 다한 건 아니지만 최선을 다했지만 오늘 우리가 얻고자 하는 모든 것은 다 놓쳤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형님들이 왜 죄송하십니까? 그냥 축구인으로서 뭐 그러신 것 같아요. 예. 선배로서.
아시안컵에 대한 어떤 기대감에 못 미쳤으니까 너무 답답한 것 같아요. 이게 그리고 많은 팬들한테도 이게 문제가 되는 것 같고 참.
이번에 이 계기를 정말 좀 크게 가슴에 닿고, 그다음 우리 축구인들뿐만이 아니라 전체가 아시아에서의 우리가 지켰던 지금 10회 연속 출전 이거 진짜 다 지금 잊고 시작해야지
네. 그렇죠. 예. 네.
아, 근데 진짜
당연히란 말은 없는 거야 지금 이제. 네, 여러분 함께 응원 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경기 내용과 결과에 대해서는 정말 많이 마음 아프고 안타깝고 또 열심히 했던 선수들이 그 결과를 못 가져온 거에 대해서는 선수들한테도 위로의 말을 전해야 되는 거지만 너무 아쉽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네. 저 역시도 뭐 잘 봤지만은 열심히 노력한 건 노력한 거지만은 결과 없이 노력한 거는 분명히 선수들도 비난 받아야 될 건 비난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뭐 지난 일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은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지 말고 이 계기 삼아 다음에는 정말로 운동장에서 실망시킨 그런 모습 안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꽁병지TV와 지지스튜디오 이운재 넘버원 채널이었는데 앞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부탁 주시면 저희들이 열심히 좋은 컨텐츠로서 여러분 찾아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함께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